아, 여기 있다. 어, 어두운 숲밖에 없네.
음. 째깍대는 소리가 빨라지는 걸 보니 아파하기는 하나 봐.
너무 급하게 뭐뭐뭐해서.
조난당한 버스인가 본데? 하, 길을 잘못 든 죗값은 생각보다 무거울 테.
림버스 컴퍼니? 림버스? 아우, 시끄러. 어, 차에 치였다.
사자가 밀린 거야?
하지만 당신은 두렵지 않았어요. 왜일까요?
파우스트 성우님이 저기 라이덴 성우님이라 하셨나요? 목소리 진짜 예쁘다. 음, 그니까.
그래요.
별을 찾으면 된다고?
이제 그 형상을 되뇌면서 제가 하는 말을 마음으로 외치세요.
얘는 어떻게 말을 알아듣는 거야?
너의 별을 따라가거라.
뭐지?
덧없도다.
어, 방금 조금 라이덴 같았다. 어, 맞아.
걱정하지 마세요.
얘, 얘 진짜 이러면서 죽었던 것 같아.
정말로 심장을 못 쓰게 된 게 아니니까.
어, 한번 죽었다 다시 살아나고 이랬던 것 같은데?
이것으로 계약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저희의 심장이 멎고 뜀은 당신의 시각이 어디 위치하는지에 따라 달렸습니다.
아니, 계약 조건도 설명 안 해주고 그냥 냅다 도장을 찍게 만든다고?
잘 부탁드려요.
하이브리드요.
하이브리드요. 이상도 멋있다, 목소리. 골수에서 그러니까 수감자 갈아넣고 살리고 하면 그러면 단테가 힘들잖아. 안 됩니다. <laughs> 단테 죽어! 우리 단테 죽는다잉.
뭘요? 파우스트는 고생하지 않는답니다.
아, 그 삼 인칭만 좀 안 하면 안 될까? 약간, 약간 덜 떨어져 보여. <laughs> 집안 가문 이러고 있네.
역시 붉은 시선님의 수하들답게 능력도 만만치가 않군요.
수하라고?
수하? 어, 너 모분조도 해버린다.
아이고, 우리 호킨스가 말실... 제가 대신 사과할게. 그런데 왜 이렇게 꾸물럭대는 거야, 호킨스? 치질 다시 도졌어?
치질. <laughs>
뭐, 무슨 말을 하는 거야?
아, 너 치질 있었니?
내가 언제?
그럴 수 있지.
우리 시간이...
헉, 뭐야?
딱 보면 모르는가. 전장 한복판.
이건 꿈,
그레고르가 겪었던 일이 환상으로 이렇게 나오는
왜 또다시?
그러니까 왜 전장 한복판에 있냔 말이야.
건가?
함정이라도 빠진 거 아니야?
멀지 않은 곳에 우리가 찾던 기술의 정수가 있습니다.
황금가지요?
네. 다들 이곳이 언제?
눈이라는 게 있다면 한눈에 알아보겠지.
<laughs> 넌 눈 없어서 모르는 거라고 하자.
관리자님은 모르는 게 당연합니다.
<laughs> 이걸 또 진짜 이렇게 말하네.
관리자님께서는 눈이 없...
아, 도마 대리... 아, 아, 사원인가?
네! 아무리
아, 미안. 아, 미안하네. 어떻게 된 거지, 파우스트 씨? 이건 내 기억이잖아.
음.
정확히는 자아 심도예요. 당신의 마음속에 나 있는 하나의 길.
황금가지 찾을 때마다 이런 식으로 되는 건가?
즉, 우리가 그레고르 씨의 마음 안에 들어오게 되었다는 뜻이죠.
오. 내가 알던 토마, 그러니까 내가 아는 토마도 실드 주던데? 머리색도 다른데? 위에서, 어, 뭐야? 왜 손이 내려와, 위에서? 뭐야? 아, 와중에 네일 아트 했어.
왜 갑...
알 것 같아. 이곳이 내 세계라면 우리들은 저 손을 피하면 안 돼.
에?
기어이 마탱이가 가버렸냐?
그레고르, 확실한가요?
지금까지 뭐 하나 내 의지대로 살아본 적이 없었어.
왜 피하면 안 돼?
이곳 역시 저항 자체가 무의미한 공간이라는 거겠지. 그렇다면 저항을 그만두는 게 해답일.
진심이냐? 다들?
그리고 말이지, 저 손톱 말이야.
어? 손톱?
저런 무늬의 매니큐어는 흔하지 않다고.
뭐야?
손바닥의 주인이 그 사람이 맞다면 절대 널 포기하지 않을 거야.
어? 이게 얘랑 관리, 관련이 돼 있었어?
파우스트 씨, 당신 그렇다면 확실할 거야. 내 마음의 길은 이 이후로는 막다른 길일 예정이거든.
오. 오, 빠져나왔나 보네. 게임은 아니에요. 공포게임이면 애초에 이렇게 태어나게 못하지.
그래도 다 온 모양이구만.
사장이 되게 길구나. 오늘 그래도 한 이 장까지는 다 했으면 좋겠다.
그레고르 씨, 버스로 돌아가면 카론한테
스토리, 스토리 재밌어.
응?
야, 잠깐만, 이거!
어, 그래 그래. <laughs> 카론이 좋아할 거야.
이거 방금 flag 나왔는데? 버스로 돌아가면 고향으로 돌아가면 그녀에게 청혼을 할 거야. <laughs> 버스로 돌아가면 카론에게, 카론에게 지도 보는 법을 알려줄 거야.
그럴 리가요.
<laughs>
돌아갈 곳이 있다는 건 좋은 거네요.
이거 봐, 플래그잖아. 황금가지가 저기 있네? 어, 페레니코님 어서와요. 그레고르 잠자가 사과 맞고 죽은 걸 그런가?
저 혹시 림버스 컴퍼니에서 오신 분들 맞나요?
어? 뭐야?
버스로 돌아가면 카론한테 알려줘도 될까요?
아니, 야, 너무 잔인한 거 아니냐? 개뿌리.
죽고 싶지 않았어요.
야!
그 누구도 죽고 싶어 하진 않았어요.
야, 이 잔인한.
그레고르 과장님, 항상 존경하고 있습니다.
존경하지 마. 난 내가 원해서 참전한 것도 아니야.
그럼 난 도대체 어쩌라는 거예요? 살아남은 게 죄예요?
아니.
그냥 살아가, 제발. 우리가 원해서 이 비극 속에 떨어진 거 아니잖아.
아니, 성우 연기 뭐야, 미쳤다. 어?
끝에 끝에서 결실을 목전에 두고 멈추다니 실로 개탄스럽군.
어? 뭐야, 누구야?
뭐 우리야 좋지. 잡지 않은 기회는 유찰될 뿐이야.
아니. 어?
가지를 찾고 있었니?
어?
당신...
생각보단 좀 작다. 그치?
뭐야, 누구세요?
난 헤르만이라고 해.
어?
앞으로 자주 보게 될 거야. 왜냐하면 우리는 가지가 필요하고 너희는 가지를 찾을 수 있고.
헤르만 이사가 그레고르를 아낀다 그랬는데?
내가 준 선물은 잘 간직하고 있어, 아들?
그러게, 홍루, 가환. 어? 아들이요?
바란 적 없어. 한 번도.
아니, 어머니 너무 젊으신데요? 아들이 더 나이 들어 보이는...
그래도 포장지는 마저 뜯어야지.
어, 머리색은 같은데, 아니...
고작 그 능력이 내가 준 전부가 아니거든.
자, 인사는 여기까지.
헤르만이 그레고르 엄마였어?
쉬운 임무라고 생각했는데
그 네가 같이 가든가. 네가 같이 갔어야지.
눈앞에서 황금가지를 빼앗기고 당당히도 복귀했군.
헤르만 마망, 그러니까 아이가 둘이나 있었네. 이야. 어, 일 장 끝이에요, 이게? 뭐야. 어, 좀 씻어라, 이것들아. 어, 우와. 한글 노래가 나오네? 우와. 그러니까 한국 게임인 건 알고 있었는데 그래도 뭔가, 뭔가 신기해서. 각장 주연 성우가 불러요? 우와. 이거 그럼 그레고르 성우분이 부르신 거네? 어, 사장 궁금해졌어. 재밌어. 낌새님 군기 대 때려줄게. <laughs> Song by 그레고르? 와. <clears throat>